자, fx에 대하여 이렇게 적분의 구간을 여러 가지로 나눠서 적분했을 때 다양한 값이 나옵니다. 이때 마이너스 1부터 3까지의 fx 구하라고 했는데 우리 지금 여기 구성되어 있는 애들 보니까 마이너스 1부터 3까지 되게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럼 중간에 있는 애들을 우리가 짬뽕 시켜 놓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한번 분리시켜 볼게요. 두 가지를 한번 볼게요. 요거 먼저 봅시다. 얘를요, 어떻게 분리시킬 수 있냐라고 본다면 일단 마이너스 1 가지고 있는 애 딱 하나 있잖아요. 요거는 무조건 들어가겠죠? 이거에다가 뭘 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3 어디 있습니까? 3 있는 거. 2 사라졌겠죠? 요런 게 아마 있었을 거네 라고 예측을 하는데 얘는 지금 여기 있지만 얘는 없어요. 만들어야 돼요. 그럼 이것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 2부터 3. 2부터 3을 만들려고 보니까 2를 가지고 있는 애가 여기 있네요. 자, 그럼 얘를 가져오기 위해서 우리는 부호를 바꿔요. 마이너스 2에서 1까지로 fx dx 그리고요 더하기 요거 그대로 가져오면 되겠죠? 1부터 3까지 fx dx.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기 원래 있었던 애는 그대로 같이 계산을 해주는 거죠. 이렇게. 자, 그럼 해주겠습니다. 요거 그대로 숫자 대입해서 하면 돼요. 마이너스 1부터 2까지는 2였어요. 그리고 빼기 8, 그쵸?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플러스 4 이렇게 되네요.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2 나오죠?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마이너스 2입니다.